노랑이었거든요 이거?
아, 검정님 진짜 못하신다.
아, 저기요. 아니, 제가 아까부터 말했잖아요. 예?
아니, 검정님 너무
말했는데.
어허, 이게 또 그렇단 말이지. 어허, 이번에는 민트 있고, 일단은 일 타겟은 디존 간다. 퍼블 한 번 더 갑니다. 퍼블 한 번 더 갑니다. 퍼블 어딨노? 어, 있다 있다. 이번에 이번에 입맛 따라간다. 삶이 갈검 갈검파분 갈검파분 갈검파분. 일단 초반에는 좀 사려야 돼 이거. 어, 좀 사려, 사리면서 킬각을 봐야 돼. 킬각. 파랑, 보라흰, 보라흰, 보라흰. 보라흰. 아, 아, 따볼래 했었는데. 뭐야, 벌써 두 명 죽었어?
초롱님. 어, 초롱님.
여보세요? 네.
네, 초롱님.
네?
그, 왜 의무실에 계신가요?
있으면 안 되는. 지금 의무실 아닌데요?
그, 지도 보신 분 혹시 하양님이신가요?
저 지도 보고 있었어요.
지도에서 뭐 이상한 거 못 느끼셨나요?
저 지도를 보긴 봤는데 항해실 쪽을 봐가지고 원자로 쪽 왼쪽은 아예 보, 아, 안 봤어요.
아, 그러면 초롱님부터 동선 들을게요.
초록이요? 처음에 시작해서 의무실 갔다가 원자로 갔다가 보온실 갔다가 그리고 다시 의무실 갔다가 식당 갔다가 그리고 무기고 가는 쪽이요.
뭔데, 나 어디로 갔지?
지금 한시 미션하고.
나 어디 갔지?
이거 그냥 초롱님 <laughs> 그 민트, 방금 시체 민트님이었죠? 뜬 거 화면에.
네.
그 민트님 죽이신 거는 초롱님 같은 게 제가 지도를 봤는데 보안실에서 갑자기 의무실로 찍혔거든요.
보안실에서.
어, 저는 아니에요.
동선이.
아, 잠시만.
네. 전 아닌데? 민트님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보안실에서 씨씨티비 보고 계시길래 그냥 나왔거든요.
저 말할 거
그리고 제가 의무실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씨씨티비 켜져 있었어요.
근데 벤트
그리고 나와서는 켜져 있는지 잘 못 봤고.
음...
근데 이거 초록님밖에 없어요. 보안실에서 의무실로 벤트 탄 걸 제가 보고 뛰어갔는데 그 의무실 문 닫혀 있더라고요.
근데 전 아니에요. 진심 아니에요.
그래서 시체가 어디죠?
음.
시체는 보안실이요.
음.
그 전기실에 계셨던 분은 없어요?
없었어요, 제가 봤을 때.
아니면 뭐 전기실에 지나가셨다는 분이나?
일단 어디지?
이거 그 동선 한번 싹 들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일단 그 누구냐 핑크랑 파랑이랑 노랑이었나? 일단 관리실에 있었어요.
저도 관리실에 있었는데.
아하.
<laughs>
예, 옷 검은색은
아니 저는 저는 못 봤어요. 미션 하는 중이라서.
아 그러니까 제가 하나 말하자. 그 지도 보다가 창고 쪽으로 내려가서요. 이제 전기실 쪽으로 갔는데 갈색님 시체가 전기실 입구에 있었어요.
에헤.
그래서 리포 누르라 했는데 민트님이 눌렸고. 그래서 동선을 한번 들어야지 뭐 의심이라도 하든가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죽일까? 아...
전기실
나 일단은
아, 네네.
입구에 또 있었다고요?
무조건 얘부터 죽일 거야. 파랑부터 죽일 거야 나는.
전기실 입구 앞에요.
몇 명? 다섯 명. 일단 다섯 명 제외하면 디지몬님이랑 댕댕님밖에 없거든요.
확실히 아니, 아, 검은색인데요.
네.
저는 확실히 아닌 게 관리실 갔다가 창고 지나서 그 통실, 통신실 지나고 보호막 그거 쉴드 키고 그 다음에는 올라가서 향에 다 하고 그거 산소에서 그 낙엽, 낙엽하고 그 다음엔 식당으로 나가서 쓰레기, 아, 쓰레기 버리고 다시 그거 관리실 앞.
빨리 쳤다가 친구 지나서.
그러면 이렇게 되면 디지몬님이랑 정희님밖에 없거든요. 디지몬님은 무슨 말
저는 그 맨 처음에 오른쪽 오른쪽 동선으로 타서 이제 무기 무기고 지나서 아까 그 저기지 어디 항해실에서 아까 그 그 몇 명을 봤었어요.
제발 얘들아 걸리지 마. 아 추워 갑자기.
음.
핑크님, 핑크님.
얍.
그리고 항 예 항해실에서 몇 그 봤는 보고 내려와서 이제 이제 보호막 제어실 이제 지나서 이제 거기 이제 통신실 복도 앞에 있었어요 저는.
항해실을 언제쯤에 가셨어요?
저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른쪽 동선 탔어요.
그러면
못 봤는데.
아 가는 거 봤었음. 아까 누구지? 아 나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나 처음에
저 아까 올 저 아까 항해실에서 나올 때 몇 명 있었거든요. 한 세 명이.
나 강의실 쪽에 아까 누구 있었지? 아 나랑 핑크랑
저랑 네 파랑이랑 핑크랑 그게 네 노랑 있었어요.
노랑 노랑 있었나? 아 노랑 없었는데. 아 있었나?
노 노랑 있었어요.
어 이렇게 있었음 일단.
이렇게 있었는데 디지몬님 본 적 없거든요.
저 거기 올라갔었거든요.
아니 지나간 건 지나간 건 본 적 있어.
지나간 거 저 그쪽으로 지나갔었어요, 항해실 쪽으로.
음.
초록님.
그럼 일단 초록님 찍고 다음에 가죠.
저는 찍었거든요. 일단 디지몬님 의심 일 스택입니다.
난 모르겠어요.
왜 걸린 거지? 이게 시민이 다 몰려있어서 그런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빨리빨리 죽이면 안 돼. 이게 적당히 눈치 보다가 일단 이런, 이런 놈을 죽여야 돼. 이런 놈, 이런 놈. 자, 이런. 이번엔 내가 너 따라간다. 이번엔 내가 너 따라갈 거다. Come on, come on. 가야지, 가야지, 친구들. 우리 글로 가면 안 됩니다. 뭐야, 아씨. 이제 한참 하면서.
어, 일단 여기서 한 명 죽이고 가야 되거든요.
네, 이거 어딥니까?
저 저 무기고에서 그 보라님, 예, 거기서 시체 봤어요.
저 어딥니까, 디지몬님? 무기고요? 무기고 가신 분 없거든요.
무기고요?
거기서 죽어 있는데 어, 예.
제가 봤어요.
예?
무- 무기고 가신 분 없거든요.
일단은 동선 동선 말해주세요.
저 오른쪽 동선이요.
이거
저.
이거 오른쪽 동선 타신 분들이 지금 누구셨지? 할미님 가신 거잖아요. 아닌가?
님 먼저 죽으셨잖아요.
예. 그 누가 가셨? 늘하님이 가신 건가?
그
아무튼 그 디지몬님하고 다른 분이 같이 가는 걸 보긴 했어요, 제가.
내가 어디 간지 기억이 안 나 지금.
근데 그 상황에서 그 뒤로 들어가는 사람 아무도 없었거든요.
어, 검정님 동선이랑
이거는 네, 검정님은 저랑 같이 붙어 다녔어요.
저
어, 그러면
네네네. 따라다녔어요.
의심되는 두 사람이 똥재님이랑 디지몬님밖에
핑크님이랑 주황님밖에 없.
저는 이 둘이라고 봅니다, 지금.
저는 일단은 창고에서 보호막실 갔다가 아까 산소 올릴 때 그래서 산소로 갔는데
일단 제가 송재님 보긴 했어요. 보긴 했는데 이거는
갔는데 어
디지몬님 찍고 그 다음에 추리해보는 걸로 하죠.
아니 근데 근데 저도 저도 그 저 뭐지 저 통신실에 있다가 올라가서 이제 산소 공 산소 공급실에서 제가 거기서 이제 보라님 봤어요.
지금 다 찍지 말고, 다 찍지 말고. 네.
예, 제가 통신실 미션 하다가 예 올라가서 봤는데 거기서 이제 그쪽으로 쭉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내려왔죠.
누가요?
그 내려와 예.
누가 같이 올라, 누가 올라갔어요?
늘 그 보라님이요. 보라님이 무기고 쪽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저는 내려갔다가 통신실 다 다시 들렸다가 다시 또 올라갔는데 무기고 쪽으로 올라갔죠 저는.
제발 제발 좀 더 억울해줘. 좀 더 억울해줘.
오른쪽 동선 타신 분들이 두 분밖에 없는 걸 까먹으신 건 아니죠?
핑크님이 어디 가셨다고 하셨죠? 동선이?
처음에 내가 지금 제가 처음 어디로 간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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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때부터 이제 창고로 지나가면서 아 전기실 앞에서 창고 지나가면서 보호막 제어실 가가지고 산소로 갔는데 이미 다, 다 고쳤더라고요.
처음에
그래서 그냥 올라갈 그러니까 다음 그 관리실로 갈까 했는데 이미 다 끝났고 근데 무기고에서 이제 그러니까 산소 쪽에서 무기고 쪽으로 올라간 거 봤어요, 느라님이. 그리고 저는 다시 내려갔죠. 보호막 이거 미션하러.
어, 이게 근데 제가 씨씨 봤는데.
일단 씨씨티비 계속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천사님은 아닌 것 같고, 일단 검정이랑 파랑은 계속 붙어 다녀가지고 킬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 떨어진 둘이 주황이랑 핑크라는 아주 막강한 증거가 있으니까
여보세요.
그러면
일단 주황 찍고,
마지막에 핑크님이 아래 안 계셨어요.
네, 네.
아니, 핑크님 저희가 전기실 들어갈 때 가셨어요.
응? 그래서 누구 찍은 거야? 나 찍는 거야 이거?
네, 아니요?
조항이요.
주황이요, 주황.
어 놀래라.
주황 찍은 다음에 핑크 찍으려고요.
네.
답 나와가지고.
핑크도 동선이 이상한 게 아까 제가 항해실 가는 걸 봤는데 항해실 얘기를 안 하셨어요. 내려갔는데 옆으로 씨씨.
네, 그거 빼먹었다 치고 다음에 가시죠.
사랑은 죽일 거야 내가. 팔, 십, 십일, 십이, 삼, 사, 오, 십육, 십칠, 팔, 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하.
아파요.
아, 왜 죽였어요, 천사님?
네, 크요.
천사님 왜 죽였어요?
거- 검정색님 아시죠?
천사 경크요. 검정색님, 이거 천사였습니다, 이거.
<laughs>
네, 맞아요.
천사, 이거 저랑 같이 산소, 산소 쪽으로 갔는데, 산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노랑 죽이던데요?
검정색님, 왜냐하면 이거 아까 보셨죠?
이거 다 풀고 나니까, 아니, 이거 다 풀고 났는데 갑자기 죽어 있던데요?
그 디지몬님이 얘기하는 거 보면,
일단 이 동선 한번
그래가지고 내가 할랬는데 천사님이 자작하던데, 이거.
네, 검정색
천사님부터 동
네?
제가 같이 파랑님이랑 가시고 검정님 지나가시고 나서 보안실에서 올라가서 산소를 터트리셔서 산소 올라가서 하시는데 파랑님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노란색, 노란색님이 좀 자작하시는 거예요, 검은색님.
죽였어요.
아니,
근데 이거 잘
시체가
이게 같이, 같이,
생각해.
어디 있었죠?
같이 올라갔는데 산소에서 이거 제가 다 풀고, 나, 풀고 나니까 갑자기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신고하려 했는데 갑자기 먼저 눌러버리더라고요, 이걸.
시체가 어디였, 어디였죠?
그러니까 산소 터트리는데 아니 <laughs> 검정색님
산소, 산소, 산소 고실.
음,
지금 자작극이라고 하, 하시고 계시는데 <laughs> 지금 이거 그럼 당연히 산소실에서 죽었죠, 검정님.
아니, 검정, 이거 노란색 맞아요, 진짜. 아. 그러니까 이 노란색이 죽이고 자기가 한 거예요, 이거. 제가 보자마자 바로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럼 천재님은 십 초 전에 어디 계셨나요?
그러니까 같이, 같이 있었다니까요. 저희 세 명 같이 있다가, 네, 세 명 같이 있다가 제가
아니 세 명 다 같이 가시고 계셨다니까요. 가고 있었다니까요.
아, 네.
이제 딱 풀었는데 딱 보니까 딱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노란이 갑자기 신고를 하더라고요, 이게.
근데 아직 다
아, 진짜.
신고를 한 게 아니라 봐봐요. 검정님이 지금 산소 고치러 가셨죠? 그 관리실 쪽에.
관리실로 갔겠죠.
그러면 그걸 산소를 다 고쳤다는 말인데 지금 송, 송 지금 핑크님이 다 하셨다고 했는데 아직 산소 안 끝났다 안 끝났잖아요. 근데 제가 신고했잖아요.
네.
끝났는데요?
그 산소 그거 아직 다 안 고쳤는데요?
끝났어요. 그제 끝냈어요, 그거.
아, 그리고요. 제가 계속 아까부터 씨씨에 있었고, 그러다가 핑크님이랑 아까 주황님이랑 용선장에 있으셨잖아요. 그러면은 핑크님이랑 주황님이 같이 있다가 모른 척 하신 거죠.
근데 이거, 이거 뭐, 이거, 근데 이거 모를 수도 있어요.
그 주황님이.
근데 이거 아까 죽이고도 저는 아까 <laughs> 완전 그쪽 겹치긴 했지만은 근데 이거 노, 노랑님도 그쪽에다가 벤트 타가지고 이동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그 이동을 하는 게 저는 계속 씨씨티비만 보고 있어서 계속 켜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파랑님 네. 네. 검정색님?
어쨌든 어쨌든 검, 검정색님 이거 진짜 노란색님이 죽이고 누른 거라니깐요 이거.
어,
아,
아 진짜 저, 저, 저 너무 억울해요 진짜.
검정색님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검정님 좀 너무, 너무 억울해요 진짜. 아, 검정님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바로 앞에서 죽였는데 이거. 제발 시, 제,
아까 관리,
전에 라운드 생각하면 천사님인데, 다 전 라운드를 생각하면 핑크님이거든요.
제발 제발 시민을 살려주세요 제발. 아 근데 저는 아닌데 진짜.
음,
제 앞에서 죽였다니깐요 노랑님이. 제가 끝내자마자 바로 눌러버리더라고요.
아, 그러면 핑크 찍을게요.
아 노랑이라니깐요 이거?
아, 검정님 진짜 못하신다.
아. 야 저기요. 아니 제가 아까부터 말했잖아요.
나이스.
예?
나이스 쏭님.
아니 저기요.
나이스.
아, 어, <laughs>
나이스.
검정님,
대박.
야.
아니, 검정님 너무,
계속 말했는데.
대박이다.
아 너무 웃기다. <laughs> 너무
와, 이거 졌겠다 했는데
아니
나이스.
이걸
아니, 그
아니지.
이기네.
찾아보니까
근데 이거는,
아니
아, 아 너무 웃겨.
돌아가.
아니, 이거 검정님이 너무, 아,
아 너무 웃겨.
그 고의적 아군 트롤 아닙니까 이거?
그니까요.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아닌 거 아닌데.
머리가 돌아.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냐면은 일단 이제 쟤를 알고 있으니까 됐고, 일단은 <laughs> 제일 잘 약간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검정님을 냅두고 이제 내가 둘이 싸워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 내가. <laughs>
아니 아까부터
머리가
제가,
주황 핑크라고 계속 말했는데.
아픈데요.
아 근데 이게 검정님이 이거 잘 모르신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니까 이게.
어 너무 억울해.
<laughs> 와 이거를
아 진짜 억울해요.
님 나가셨는데?
아, 댕댕님 진짜, 아까부터
<laughs>
전 억울해서 탈주합니다.
여러분, 인포되면 댕댕님은 살려주세요.
와. <laughs>